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핀입니다. 네, 오늘은 탈출맵을 하나 해볼 건데요. 네. 내 딸검 어디 갔어? 방송해 <clears throat> 주신 분. 2월 28일 <clears throat> 기준. <clears throat> 꽃녀 마카롱님, 환희환희님, 이쁜이이님, <clears throat> 반설님, 에메랄드님, 상금초코님, <clears throat> 부여님, 희준님, 이성환님이 하셨나봐요. 아, 더 있네요. 윤서영님, 미꾸님, 피나님, 뭐야, 나 아니라고? 쭝쭈님, 윤이네님, 비루님, 왜 난 아니야? 모두 감사합니다. 나도 했는데. 이번에는 <clears throat> 콜라사탕 전달 작전 제작자 최송. 네, 여러분. 그렇습니다. 저는 콜라사탕을 전달하기 위해 왔습니다. 치트 금지, 맵이탈 금지, 그 밖에 외에는 허용. 플레이어 나의 이름은 아미입니다. 또 위에 표시가 없는 사람은 나입니다. 뭐야, 내 이름이 아미야? 방송 시 닉네임 남겨주시고 후기 별 5개 알죠? 당연하죠. 내 딸감 어디 갔어를 사랑해주신 분들. 김동환님, 스털님, 케미님, 수당님, 하비님, 하비피님, 방탄러브애님, 바다마녀님, 사혜리님, 헐, 윤기쿵 큐큐님, 뿌띠민티님, 주진님, 가림님, BIJIBA님, 코스염님 모두 감사합니다. 제제님 안 들어가져요. 버전이 안 맞는 거예요. 다른 분 다 됩니다. 라네요. 침대에서 스타트. 침대가 어딨어? 여기 앞으로 가는 건가? 여기서 정장 입고 가방도 챙기고, 아, 내 컴퓨터, 아, 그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건가? 아, 잘 잤다. 아, 잘 잤다. 다행히 7시, 아, 잘 잤다. 몇 시지? <clears throat> 다행히 7시네. 그래도 얼른 준비하자. 정장도 입고 가방도 챙기고.
아, 내 서류. 아, 서류 내 컴퓨터 책상 옆에 상자. 뭔 컴퓨터 이따 이렇게 꺼? 서류. 서류는 왜 서류 안 열리지? 가자. 이제 가볼까? 회사로 가자. 무단횡단 안 되다. 할 건데? 싫어, 할 거야. 내 컴퓨터는 creeper 배경이었지? 상자 다 털어보자. 아무것도 없나? 근데 여기서 어? 아미 콜라상 비밀 장소로 꼭 와. 콜라상 꼭 챙겨가야지. 뭐지? 콜라상이 어디 있다는 거야? 어? 비밀 장소는 좀 다른 곳이야. 처음엔 어디였길래? 어, 여기 있다. 여긴 뭐지? 대박. 나 겨우 찾았는데 어디 계시지? 너의 콜라 사탕은 잘못된 기약? 네? 뭔 소리죠? 콜라즙 함유된 거 제 거 맞아요. 아니야. 그럼 진짜 콜라 사탕 줄게. 아니야. 그럼 진짜 콜라 사탕 줄게. 좋아요. 어서 줘요. 싫어. 싫어. 우선 퀴즈. 이건 제작자에서는 그냥 아예 찍는 거. 다 보인다. 아! 양도리 기롱한테. 다행이다, 여러분. 헐. 그리고 발광석 2개 계산 3개 나왔어요. 어이없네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저는 알고 정답을 알았습니다. 분명 첫 번째였습니다. 어? 몰라. 뭐라 써있는지. 육신아! 육신. 제작자가 제일 좋아하는 젤리 점프맵. 아, 맞아. 내 딸기껌 어디 갔어? 해서 젤리 점프맵이 꼭 있었어. 잠시만요. 스폰 포인트 좀 해놓을게요. 네, 스폰 포인트를 하겠습니다. 아싸. 우와. 우와. 젤리 점프맵이 좋은 점도 있었네요. 아, 렉!
아, 귀찮아. 여러분, 스킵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드디어 깼습니다. 이거 떨어지면 되는 건가? 아야. 아! 비켜. 저 이거 뭔지 압니다. 이거 진짜 극형이에요. 이거 너무 쉽다! 후따! 축하 축하 성공. 오, 정말 필요한가 보네. 네, 정말 필요해요. 제 생기가 위험합니다. 네. 뭐라고? 위험합니다. 아하, 이제 마지막으로 끝! 참고로 난 제작자. 캬캬캬캬. 죽일 놈. 라고 써있네요. 뭐야, 콜라 사탕이, 뭐야, 왜 이렇게 네모네모네? 네모나야? 무슨? 우리 사무실이다. 뭐야, 상자에 아무것도 없고. 그 자리에 들어가자. 끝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, 지금까지 핀이었습니다. 잠시만요. 저기 뭔 말이 있네요. 과장님, 대리. 아, 얘 과장이야? 야, 과장 너무 못생겼어. 대리 너무 못생겼어. 옷이 이게 뭐야? 옷차림, 나처럼 양복차림 해야지. 부장님, 여기 상자에 넣어. 뭐야? 야, 부장이 뭐 옷이 이따위야. 이상 핀이었습니다.